것이 안 돼서 정말 괴로운가? 이건 이제 한번 다시 살펴보자. 원하는 것이 안 이루어져서 괴롭다. 이건 맞습니다. 그럼 원하는 것은 다 이루어질 수 있는가 얘기. 어떻게 생각해요? 우리가 원하는 게 다 이루어질 수 있습니까? 음, 그거 아세요? 그러면 원하는 것이 다 이루어질 수 없다면, 원하는 것이 이루어져야 행복하다 그러면 사람은 행복해질 수가 없다는 얘기 아니에요. 근데 원하는 것이 다 이루어질 수 없는 세상에, 이 현실 속에 우리가 살면서 우리는 원하는 것이 이루어져야 된다고 잘못 생각하고 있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괴로울 수밖에 없다. 그럼 우리가 원하는 것이 다 이루어질 수 없다면, 즉 그 말은 원하는 것 중에는 이루어지는 것도 있고 이루어지지 않는 것도 있다. 그럼 이루어지면 다행이죠. 이루어지지 않으면 그만이에요. 그래도 하고 싶으면 또 하면 돼요. 그래서 이루어지면 다행이고 안 이루어지면 그만이고, 그래도 하고 싶으면 또 하면 되고, 그러니까 이게 괴로울 일은 없는 거예요. 그러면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 우리가 괴로운 거는 우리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내가 원하면 이루어질 수 있다고 지금 잘못 믿고 있다, 잘못 생각하고 있다. 이제 이게 이제 괴로움의 원인이에요.